유튜브 승옥TV 구독! 안 해주면 삐질 거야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저 본캐 다이아인데 가능할까요?
인증 가능해요?
네, 인증 가능합니다.
닉네임 적어주세요.
레벨이요.
네?
이거, 이거, 레벨.
아,
네.
신청 갈게요.
네, 지금, 아, 그 아이디로 들어갈게요. 잠시만요. 지금 부캐로 들어와 있어서, 잠시만요. 친추 말고 아이디 적어주시면 안 될까요? 토큰에 제가 친추를 걸어드릴게요. 제가 친추가 많이 와 있어가지고.
아,
네.
아, 이거 말고요.
네.
이거예요. 하얀 아이폰.
아, 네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로그인 중이에요. 친추 드릴게요. 지금 이제 드릴 거예요.
네.
친추했어요. 갔나요?
아, 네.
네. 이게 제 인증입니다.
아, 정글 있으세요?
어, 정글도 가고 top도 가고 많이 가요. 미드도 가고. 뭐 식사하셨어요?
네? 저 식사요?
네네. 아침 먹고 하시.
네.
네. 아, 오케이 오케이.
음.
밥 먹었어?
이번 시즌에 팔십팔 판이야.
어. 팔십팔 개 먹었어?
아, 팔십팔 판 했다고, 이번 시즌만.
아, 나르를. 난 피자를 팔십팔 판 먹는 줄 알았네.
응,
음. 밥 먹었어?
응.
음. 뭐 먹었어?
나?
음.
나 시리얼.
아, 시리얼. 시리얼은 밥 먹는 게 아니지.
왜?
응? 시리얼은 밥이 아니야. 내가 지금 밥 먹었냐고 물어봤잖아, 밥.
맞아. 어, 나 그걸로 밥 먹어.
아, 그걸로 밥 먹어? 와.
어, 아침은 그냥 입맛 없어서.
아침 먹고 땡. 점심 먹고 땡. 내 나이는 이 땡. 내가 좋아하는 음식 동그라땡. 안 웃겨?
아, 나 그런 거 싫어한다.
어, 미안하다.
밥 먹었어?
먹었다고 했잖아.
어, 아, 잠시만. 담배 폈어?
아니.
아, 바람 폈어?
아니. 아, 너 왜 안 되지?
다 자기
밥 먹었어?
물어봤잖아. 네가, 내가 아까 엄청 많이 물어봤잖아.
아, 그래? 아, 나 까먹었어. 내가 붕어랑 잠깐 까먹어. 미안.
그럼 카드해야지.
밥 먹었지?
반짝이는
밥 먹었으면 힘이 날 거야. 난 밥을 안 먹었거든. 그래서 배가 고파. 한숨 쉰 거 아니지?
어, 아니야.
음. 식사 먹었어?
어?
식사했어?
제발 그만 물어봐, 진짜.
밥 먹었어?
다 자기 운이야.
화났어?
오늘은 운이 좋.
진짜 그만 말해라.
근데 내가 진짜 밥 먹었다고 해서 그냥 화난 거야?
그만 말하라고 했잖아.
알았어. 어, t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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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글. 아, 안 죽어. 그럼 뭐 어떻게 가라고?
천, 천천히 와. 아, 천, 아니, 이거 먹고. 어, 그거 먹고.
이거 먹고 밥 먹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밥 먹었어? 진지하네. 진지 먹었어? 미안. 근데 왜 자꾸 샷건 쳐?
어, 나 안 치고 있는데?
아니, 아까, 아까 갑자기.
아, 나 그거 뭐지? 핸드폰 주워가 떨어뜨렸어.
아, 떨어뜨렸어?
어.
어쩐지 그런 거 같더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밥 먹었어? 와, 나 무서워서 말을 못 걸겠네. 아씨. 존나 무서워가지고 지금. 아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카드.
여기 지금 개빡친 것 같은데? 아니, 저 재미를 위해서 저 사람을 화나게 하는 건 제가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? 아.
밥 먹었어? 여보세요?
아, 왜?
밥 먹었어?
씨발, 계속해라.
어. 근데 아무리 그래도 욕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.
어때?
난 계속 하지 말라고 했는데, 네가 하는 게 더 이상하다고 생각해.
아, 그렇게 막, 어, 욕 씨발, 나한테 좀, 그래. 좀 실망이야.
바쁘다 바빠.
알았어, 미안해.
음, 밥 먹었어?
반시 작작해라.
어, 어. 나이스!
어, quadra kill 했잖아.
오케이, 오케이. 나 quadra kill 했어.
어,
나이스! 밥 먹었어? 우리 불용인데 이거 먹을까?
어, 먹어, 먹어, 먹어.
밥은?
다 안 먹었어.
아, 안 먹었어? 아, 밥 안 먹었구나. 나도 밥 안 먹었거든. 오케이.
그럼 카드해야지.
그러니까 서로 밥 안 먹고 이렇게 게임도 이렇게 으쌰으쌰하고, 그지? 근데 밥은 못 먹었다, 그지?
응,
우리도 밥 안 먹었는데.
어때?
아무리 킬 먹고 싶어도 우리 밥 안 먹었잖아, 그지?
응,
응. 밥 먹었어? 걱정하지 마. 나 걱정해주는 거야?
어.
그럼 나한테도 한번 밥 먹었어? 라고 물어봐주면 안 돼?
모든 건드리지 말라고.
밥 처먹었어?
어?
밥 먹었어?
나 밥 안 먹었지.
어,
우리 같이 밥 먹을까?
어.
아. 그지?
욕 먹자, 장로.
오케이, 장로. 밥은?
나 이따가 먹을게.
오케이. 이제 멘탈 괜찮아졌어? 야, 키트라, 밥 먹었냐? 밥 먹고 해라. 자, 말했어. 여기 장로 먹자.
그럼 카드해야지.
어, 지금 원대 저기 있으니까. 응.
와, 나이스!
아,
아, 좋아. 나 잘했어? 아, 나 이제 밥 먹으러 와야 되거든?
아, 제발. 어?
밥, 밥.
잠깐만. 아, 열쇠 제발. 아, 좋은 거 따라.
아, 어떡해?
왜? 뭐, 어떡해?
아니, 그, 나 이제 밥 먹어야 되거든.
알겠어.
어?
알겠어. 이따가 이거 토크온 친추 걸어놓을게.
그럼 조금 이따 나 초대해 줄 거야?
어.
어, 알았어. 우리 친, 친구 하자. 아! <laughs> 튀었어. 아, 튀었어. 저, 이거,